제가 평소에 굉장히 좋아하던 피자였는데 처음에 광고 촬영 소식을 듣고 너무 기분도 좋고 반가웠습니다. 오늘 촬영도 즐겁게 재밌게 진행했어요. 저는 노모어 피자의 매력은 도우랑 토핑이 아닐까 싶은데요. 요즘 소금빵이 인기인데 노모어 피자가 소금 우유 도우를 사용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더 부드럽고 촉촉하고 그리고 식어도 정말 맛있더라고요. 또 많이들 알고 계신 폭탄 토핑은 누구나 만족할 만한 맛을 완성시켜주는 것 같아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조합인데요. 시그니처 메뉴인 바질 마스카포네 뇨끼 피자를 좋아합니다. 식감이 좋은 뇨끼와 바질, 그리고 마스카포네 치즈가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여러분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 맛도 스타일도 우리가 원하고 기다렸던 노모어 피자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